맛있어? 딸기 맛있어? 자꾸 딸기 앞으로 가. 새봄아, 줄게. 새봄아, 딸기 줄게. 먹어봐. 딸기 맛 들렸어? 응? 처음에 어떻게 먹을 줄 몰라 하더니. 응? 맛있지? 달달하지? 응? 금실딸기야, 금실딸기. 신동인 관심도 없지? 딸기 먹으라 해도 쳐다도 안 보지? 너는 과일 싫어하잖아. 한 입 줘봤더니 도망가고. 너 많이 먹으면 또 안 돼, 새봄아. 처음부터. 알았지? 이제 다 잘 먹네. 그만 먹어야 돼. 또 달라고 지금 눈빛 발사하는 거야? <laughs> 마지막이야. 너 많이 먹었어, 지금. 거의 하나를 먹은 것 같은데. 안 돼. 그만. <laughs> 달라고 또 앉아있어. 아니야, 이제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 나. 설사해. 안 돼. 안 돼. 알았지? 이뻐.